할렐루야! 시월 십일일 토요일 가정에서 드리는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한 예배와 기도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구찬송가 사백구십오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가를 음원 반주에 맞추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랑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라라는 이 찬송 가사가 얼마나 귀한 찬양인지 모르겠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 하루이고 감사한지 주님 너무 고맙습니다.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깨우쳐 주셔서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복되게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하여 오늘 주말을 잘 준비하며 기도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 드릴 수 있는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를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그렇게 모두 함께 손잡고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셔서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음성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막을 참조하시거나 성경을 보시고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두 사도 바나바와 사울의 전도로 이고니온 지역 회당에서 많은 유대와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믿게 되었을 때 두 사도를 통해서 일어나는 신유의 표적과 기사들과 은혜의 말씀 잔치가 벌어지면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여기 나온 이고니온은 현재 터키의, 투르키의 중앙 서부에 위치, 위치한 지역입니다. 이 이고니온의 두 사도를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어질 때 병고침의 기적이 일어나고 은혜의 말씀 잔치가 벌어지게 되었는데, 이때 동시에 이방인과 유대인 관리들, 유대인과 관리들, 그들에게 이제 악, 악한 마음이 이제 품게 되어서 이 두 사도를 돌로 쳐 죽이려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이때 어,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이 사실을 알게 되고 두 성인 그 루스드라와 더베에 피신하게 되어서 그들이 잠깐 복음을 전할 때에 일어난 그런 에피소드가 오늘 본문 내용인데요. 어, 여전히 바나바와 바울은 쫓기는 상태였고요. 어, 자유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 내일 큐티 본문에 보면 결국 바울이 전도하다가 이 못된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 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 온 그 유대인들이 무리를 충돌해서, 충동해서 바울을 돌로 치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돌로 쳐맞아 죽은 줄 알고 도시 밖에 버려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물론 하나님의 은혜로 바울이 다시 살아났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그런 같은 장소에 동시에 그 은혜를 가로막고 복음을 가로막으려는 그런 마귀의 역사는 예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도 아프리카에도 미국에도 복음을 전하다가 목숨을 잃는 성도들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땅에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실 때도 똑같았죠. 네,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증거하실 때 그것을 못마땅히 여겨서 종교 지도자들의 모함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신 것 같이 사도 바울도 이방 땅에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서 죽음을 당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한 장애인이 말씀을 듣다가 바울의 명령이 떨어졌을 때, 네 발로 일어나라 했을 때 그가 일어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이 일어난 사건이 예루살렘에도 있었죠. 예, 베드로와 요한이 예루살렘 미문에 갔을 때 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이 일으킨 사건과도 너무 똑같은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 루스드라에 앉아있는, 예, 이 사람도 역시 아마 그냥 앉아있으려고 나온 것이 아니겠죠. 어떻게 보면 구걸하려고 나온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그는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을 듣게 됩니다. 구 절에 보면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네, 여기 이 말씀에 나오듯이 지금 바울은 어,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이 그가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주목해서 본 것이 있었는데 무엇을 보았습니까? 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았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가 날 때부터 못 걸었었던 다리가 말라버린 그런 장애인의 모습, 그가 구걸하는 모습을 보기보다는 그 가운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그의 눈동자를 보고 알았다는 것이죠. 어, 우리는 보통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판단해 버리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보면은요, 그것이 긍정적인 판단이라기보다는 예, 부정적이고 회의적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어, 저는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예, 그 저는 이십 대 중반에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laughs> 예, 제가 난생 처음으로 그때 이제 교회 노방전도팀을 따라 나갔던 일이 있습니다. 저는 그 노방전도팀을 별로 이렇게 외면했었던 사람입니다. 모태신앙인데도. 예. 저는 그 교회에서 노방전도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 않는다고 <laughs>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들은 그냥 바쁘게 막 살고 지나가겠는데 나는 한가하게 길거리에서 전도지 돌려갖고 예, 그거 막 외면하고 있는데 막 억지로 나눠줘서 야, 저런 스타일로 사람들이 교회에 오겠느냐. 예. 저는 교회에서 이렇게 조용하게 어, 자라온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제 스타일하고 이 노방전도가 맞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전도 방법 쓰니까 예, 사람들이 교회에 오지 않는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은혜를 받고 예, 노방전도 따라 나가 보니까 예, 나중에 또 제가 제자훈련 받고 아울리치로 방글라데시에 가서 막 힌두 마을에 가서 전도하기 시작하고요. 예, 또 미국에 와서는 그 수많은 그 멕시코 예, 마을에 다니면서 전도하게 될 때 어떤 분들은 자기 안방을 열어서 우리 일행, 일행을 영접하고요. 또 복음을 듣는가 하면 또 어떤 집에서는 막 우상 신주단지를 막 던지고 몰아내고요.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 기도할 때 병고침의 기적이 일어나고요. 네.
그래서 복음이 증거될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모습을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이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저는 제 눈으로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정말 복음을 듣고 구원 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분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병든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온유한 자, 애통하는 자, 은혜 주리고 목마른 자, 이렇게 같이 정말 힘든 사람들이 정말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도 보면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지만 그 영혼이 병들어서 신음하고 온갖 죄악에 눌려서 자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이 아직도 지금 이 시간에도 구원을 받을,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복음을, 복음 증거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간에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 성도의 사명이죠. 오늘 본문에서 좀 특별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기적을 일으킨 바나바와 바울을 보고 사람들이 그들이 사람이 아니라고 하면서 신이라고 하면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내용이 십일, 십이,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하면서, 그래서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십삼 절에 시외라는 말이 뭔 말인가 했더니 예, 영어 성경에 그냥 out of city, 예, 도시 밖이란 시외입니다. 우리가 아는 그 시외입니다. 그래서 이 날 때부터 못 걷는 사람이 어, 정말 이 말 한마디로 일어나는 걸 보고 그들은 바나바와 바울이 예, 제우스 신과 헤르메스 신이 인간 가운데 강림했다, 현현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기적을 일으킨 그 두 신을 위해서 제사장을 부르고 희생제사에 쓰일 소와 화환을 가지고 무리 앞에서 함께 제사를 지내려고 왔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찾아온 예, 그들 가운데 바나바와 바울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예, 오늘 본문에 보면 그들이 옷을 찢고 그냥 나가는 것도 아니고 옷을 찢고 뛰어나갔다고 했습니다. <laughs> 정말 그런 바나바와 바울의 모습을 보니 좀 이렇게 가관이었겠습니다만 정말 그들을 떠말리는 그런 바나바와 예, 바울이 자신들은 제우스나, 제우스나 헤르메스 같은 신이 아니라 예, 당신들과 똑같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하는 그 모습이 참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겸손하게 복음을 전하는 어, 바나바와 바울의 그 자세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이 신들만 일으킬 수 있는 기적을 일으켜서 자신들이 혹시나 예, 신으로 이렇게 칭송을 받고 영광을 받을까봐 그렇게 옷을 찢으면서 예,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 바나바와 바울은 그런 상황, 정말 이 진짜 황당한 시츄에이션에서 복음을 전도하는 것이죠. 전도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 증거자가 가져야 되는 순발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황당한 상황 가운데서도 복음 증거의 기회를 가지려는 것, 오직 성령 충만할 때만 가능합니다. 십오 절에 이런 말이, 이런 말을 하죠. 이르되 여러분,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면서, 예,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요, 이렇게 어, 자신들이 인간인지 신지도 모르고 그냥 기적이 일어나니까 그들을 신으로 숭배하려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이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신들이 아니라 똑같은 인간이라고 얘기하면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오 절 후반에 나오죠. 여러분에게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헛된 건 뭐죠? 이렇게 소를 죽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우상숭배를 하는 것을 의미하죠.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여러분들이 돌아오게 하는 것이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는 이유라고 분명하게 밝힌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 정말 이렇게 뭐 좀 놀라운 일이 일어나면 그것을 아주 대단하게 칭송하고 심지어는 그것을 신같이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제가 어떤 한국에서 뭐 치는, 치느님? 예, 치느님이라는 말을 써서 이게 뭔 말인가 해서 <laughs> 찾아보니까 여러분, 치느님이 뭔지 아세요? 치킨에 대한 선호도가 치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예, 치킨과 하느님을 합성한 단어가 치느님이라고 합니다. <laughs> 진짜 웃기면서도 진짜 불쾌하죠. 아무리 치킨을 좋아한다고 해도 치킨을 치느님이라고 <laughs> 부른다는 것은 정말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그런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보면은요, 또 어떤 이런 매거진들은 그러잖아요. 아주 특별한 외모의 여자가 나타나면 뭐라, 뭐라 그럽니까? 여신이 강림했다고 합니다.
이 영화계도 마찬가지예요. 지난 한 이십여 년간 영화계에 큰 변화가 있다면 유독히 그 슈퍼 히어로가 많아졌다는 것이죠. 물론 컴퓨터 그래픽이 발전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게 되지만은 옛날에 뭐 슈퍼맨, 스파이더맨 이것도 부족해서 이제 아이언맨, 원더우먼 뭐 말할 수 없는 수많은 별의별 슈퍼 히어로들이 많아져 갖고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 아무리 두드려 맞아도 죽지가 않습니다. 신같이 살아나는 그런 슈퍼 히어로들이 이제는 아예 그냥 영웅 정도가 아니고 그 스토리를 보면 그들을 신의 반열에 올려놓으려는, 그들이 왜 그렇게 됐는지, 왜 신같이 됐는지를 그렇게 영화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요즘에 보면 또 우리 에이아이, 예, 이제 에이아이, 에이지아이 시대도 이제 펼쳐지겠지만, 이제 머지않아 사람들은 자기들이 만든, 예, 사람의 손으로 만든 에이아이와 에이지아이를 신같이 숭배하게 될 그런 날이 올 것 같기도 합니다. 마치 그 고대에, 예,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들이 자기들에게 복을 주, 줄 것처럼 생각하는 것처럼 이제 곧 펼쳐질, 이미 펼쳐진 에이아이, 에이지아이 시대에도 이런 현상이 똑같이 반복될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뭐 에이아이, 에이지아이, A, 뭐 에스아이 시대 생겨, 생겨나더라도 우리는 변함없이 복음을 증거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바울과 바나바와 같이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 지혜, 지혜롭게 복음을 증거하는 자세를 우리는 배워야 될 것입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그런 바울과 바나바의 자세가 나오는데요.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면서 하나님을 증거한 것이죠. 네, 정말 그 바울 시대 때, 그 헬라 시대 때 복음이 증거되기 전까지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들에게 자기들의 길을 가도록 방임하셨다고 했습니다. 복음이 증거되기 전에 그 헬라인들은요, 제우스 신을 믿고 그 수많은 신들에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가나인들은, 가나안인들은 바알 신과 아세라 신을 뭐 믿고, 예, 이집트인들은 태양신을 섬기고 그렇게 하도록 방임을 하셨지만 이제 복음이 증거될 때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그런 신들을 부르짖을 때에도 하나님은 인간들과 함께 하셨고, 예, 그렇게 우상 숭배하는 인간들에게 하늘에서도 비를 내리시고 또 결실기를 주셔서 선한 일을 하셔서 인간들이 우상 숭배에도 음식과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족하게 했다는 것이죠.
예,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이미 설명하지 않아도 그들은 이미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로마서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예, 창세기 일 장에 나오듯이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비천한 인간, 병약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중증 장애인을 가진 모든 인간이라 할지라도 인간은 하나님의 존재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인간은 창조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심은 이 땅은 물론이고 온 우주에 편재되어 있기 때문에 그 사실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이미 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런 인류를 향해서 오늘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도 숨겨져 있지만 그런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을 찾아낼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복음을 증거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죄에서 자유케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나의 가족과 자녀와 친구와 친척들과 이웃들에게 증거할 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우리를 통하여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귀한 이 하루도 그렇게 쓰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판단해서 복음 증거하는 것을 그치고 나태하게 살아가고 있었다면 다시 한번 구령의 열정을 가지고 우리의 가족에게, 우리 형제자매들에게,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에게 복음을 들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 교회들을 사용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각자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아직도 구원받을 만한 그런 영혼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승리하시기 원합니다. 할렐루야.